자, 고삼 모의고사 십구 번. 다음 글에 드러난 샤론의 심경 변화로 가장 적절한 것은? 자, 주어진 일 번부터 우리 오 번까지 심경 변화에 나온 형용사 한번 살펴볼게요. 자, 일 번은 excited에서 흥분된 데서 bored, 지루한 것으로 바뀌었고요. 이 번은 doubtful, 의구심이 들고 의심스러운 것에서 amazed, 아주 깜짝 놀랄 만한 이제 그런 표현을 바뀌었고, calm, 차분한, upset은 이제 언짢은, ashamed, 수치스럽고 창피한에서 grateful은 감사하는, envious, 부러워하는에서 indifferent, 무관심한. 자, 이렇게 이제 심경 변화 형용사가 나와 있어요. 자, 위에 올라가서 상황을 한번 볼게요. 쉐론은 받았습니다. 하나의 티켓을. 자, 어디로 티켓이냐? 다가오는 탱고 콘서트의 티켓을 그녀의 친구로부터. 자, while surfing the internet, 인터넷을 검색하는 동안에 she came across review. 자, 우리 come across는 우연히 뭐뭐 마주하다 보게 되다인데 하나의 우연한 이제 혹평을 이제 어떤 그 감상평을 봤어요. 그 콘서트에 대한. 자, 지금 그 이제 reviewer, 자, 이 평을 한 사람은 was harsh, 우리 harsh가 아주 가혹한이잖아요. 자, 아주 harsh한 이 평을 내, 혹평을 내렸는데, 자, 그 콘서트를 아주 끔찍한 나쁜 공연이라고 했대요. That raised in Sharon's mind. 그것이 이제 셰런의 머릿속에 의구심을 일으킨 거죠. 자, whether it was worthwhile to go. 가는 것이 갈 만한 가치가 있는 것인지. 자, 그 다음에 이제 좀 내려가 볼게요. 여기까지 보니까 what fantastic music. 자, 정말 환상적인 음악이다. 셰런이 소리쳤습니다. The rhythm and tempo. 자, 리듬과 이 속도가 너무 에너제틱하다라는 게 활기차고 우리 sensation 하다가 돌풍적인 거, 선풍을 일으키는 거죠. 선풍을 일으켜서 they shook her body and soul. soul. 자, 그거, 그것들은 그녀의 몸과 아주 영혼을 흔들었습니다. The concert was far beyond her expectations. 자, 콘서트는 그녀의 예상을 훨씬 더 뛰어넘었습니다. 그랬죠? 그럼 요게 되겠네요. 처음에는 의심스러웠지만 나중에 정말 놀라게 된 게 감, 그 심경의 변화가 됐죠.